이거 보면 어때요? 이거 보면 진짜 뭉클하지 않아요?
네.
나왔잖아요, CD가. 이 CD의 앨범 재킷 사진을 하시시박 씨가 촬영을 해주셨다고.
네.
봉태규 씨의 와이프이기도 한.
네.
그때 어느 어땠습니까? 촬영할 때 느낌은 어땠어요?
네, 드림노트 은조입니다.
누가? 예, 은조 양.
제가 한번 답변해드리겠습니다.
네. 네네.
저희가 첫 번째 촬영 때 봉태규 선배님께서 시아와 함께 방문을 해주셨어요.
아.
그래서 같이 숨바꼭질을 하면서 놀았었는데 사실 시아가 저만 낯설어 했거든요.
예. 예, 예, 예. 아이고, 그래요?
네, 그런데 아니요, 저 애기 굉장히 좋아하는데 제 동생도 있는데 시아가 저만 낯설어 하더라고요.
왜 애기를 별로 안 좋아해요? 네. 네. 그랬어요.
네, <laughs> 그래서 숨바꼭질을 했는데 시아가 저는 숨어 있는데 와, 누나들 다 찾았다 하면서 언니들이 같이 가버리더라고요.
예. 네. 예. <laughs> 아, 본인만 빼고?
네.
아, 섭섭했겠네.
그래서 조금 서운했지만 두 번째 촬영 때 시아가 이제 누나들 보고 싶다고 영상 전화를 걸어줬어요.
예. 예.
그래서 더 촬영하기 전에 에너지를 얻고 갔습니다.
그래요. 은주 양 섭섭해하지 말고 애들은 솔직한 거예요.
네. <laughs> 네.
애들의 눈은 솔직해요. 그러니까 본인 반성하고 예, 앞으로 애들한테 더 잘해주시고 아셨죠?
네. 네. 네.
예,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우리 기자 여러분들도 궁금하신 게 좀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의 질문 받고 또 응답해드리는 형식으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손을 살짝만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전달해 드릴게요. 저쪽에 예, 전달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 베프리포트 김주현 기자고요. 데뷔 너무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처음에 인사하실 때 I'm your present라고 인사를 해주신 것 같은데 좀 팀 구호에 담긴 뜻이 있는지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
네.
그리고 데뷔 전에 리얼리티 프로그램도 하고 사전 쇼케이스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 배우고 느낀 게 이번 뭐 쇼케이스 때도 좀 도움이 된 게 있는지 그때 뭘 배우셨는지도 궁금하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11월에 컴백하는 대선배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좀 그런 가운데 드림노트만의 매력, 차별화된 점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네. 네.
네, 총 3개의 질문인데요. 누가 답변을 해주시겠습니까? 나눠서, 예, 하나씩 뭐 나눠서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
네.
처음에 팀 9호 I'm your present이라고 하고 시작하잖아요. 담긴 뜻이 뭔가요?
네. 아이 언니가
네, 드림노트 유아입니다. 일단 저희가